아모스 1장 3절에서 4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275페이지, 1275페이지 아모스 1장 3절에서 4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온 민족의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 엄격하시지만 이방 민족들의 죄에 대해서도 그래서 엄격하십니다. 아모스는 그렇게 이방 민족에 대한 메시지로 시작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모스는 호세아와 같은 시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여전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있는 상태에서도 이방 민족들을 살피고 계시는 겁니다. 그 이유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든 이방 백성이든 상관없습니다. 누구든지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가 지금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겁니다. 누구든지 구원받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이방 민족이었던 이스라엘 백성에서 입장에서 봤을 땐 이방 민족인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진 겁니다. 육신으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 아니지만 이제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영적으로 이스라엘 됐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공동체에 대한 축복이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겁니다. 믿으십니까? 지금 우리는 그 천국 백성으로 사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하나님이 이방 민족에 관심 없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마음을 쓰는 분이었다면 이방 민족이 죄를 짓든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그저 죄 짓는 대로 내버려 두고 마지막 때 심판하면 끝일 텐데 그렇지 않으시단 말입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셨고 그들에게도 메시지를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귀한 영혼들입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분 요나의 스토리를 아실 겁니다. 요나 선지자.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명령을 하시죠? 어디로 가서 전하라 하셨습니까? 앗수르라는 나라, 이방 나라 가서 그 도시 니느웨 가서 복음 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요나가 순종하지 않습니다. 왜냐? 앗수르라는 나라는 요나 입장에서는, 북이스라엘 사람 입장에서는 원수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전하고 싶지 않았던 것이고, 이방 민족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전한다는 것이 선지자 입장에서 내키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않죠. 하지만 어찌어찌하여 겨우겨우 순종합니다. 가서 말씀을 전하는데 그것도 열심히 전하지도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 니느웨 성이 3일을 돌아다녀야 다 볼 수 있는 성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만큼 그 시대에 굉장히 큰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요나가 어떻게 하느냐? 하루만 말씀 전합니다. 그 얘기는 제대로 전하지 않은 겁니다. 구석구석 회개 메시지 전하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도 그 백성들이 그 메시지를 다 듣고 회개합니다. 그 왕부터 시작해서. 그러자 하나님의 심판의 손을 거두십니다. 그랬더니 요나가 오히려 하나님께 화를 냅니다. 왜 심판하지 않냐고. 요나는 그 백성들이 죄 때문에 심판받아 죽는 것을 보고 싶었던 겁니다. 얼마나 차갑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요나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요나서 4장 11절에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습니다. 이 말씀 지금 이스라엘 백성 들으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렇게 무시하고 미워하는 이방인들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내가 용서하지 않느냐. 하물며 너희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나 여호와가 용서하고 받아주지 않겠느냐. 그 말인 겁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는 한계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한없이 용서하시고 한없이 받아주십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엄격한 이유도 그만큼 죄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빨리 돌아오라는 겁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죄 짓지 않으면 좋겠지만 우리는 그렇게 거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죄 지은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로 회개하셔야 하는 겁니다. 죄 지은 다음에. 왜냐? 빛 되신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우리 사람의 어두운 죄는 견딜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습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한없는 용서와 품어주심을 믿으시고 오늘도 그 은혜 가운데 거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 이방 민족들에 대한 죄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반복되는 표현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어떤 표현이 있느냐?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방 민족들 하나하나에게 메시지를 전할 때마다 그 표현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 서너 가지 죄라는 것이 몇 가지 안 되는 죄인데 심각한 죄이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좀 전에 읽었던 3절 몇 가지 죄를 우리 계속 보겠습니다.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습니다. 다메섹 사람들이 길르앗 땅을 침략해서 마치 타작마당에서 곡식을 타작해내듯이 한 사람 한 사람을 무참하게 짓밟았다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 9절을 내려가 보시죠. 1장 아모스 1장 9절 여호와께서라고 시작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습니다. 두로 사람들이 다른 민족을 잡아다가 인신매매, 사람들을 돈 받고 파는 겁니다. 그 다음 11절로 내려가 보시죠. 또 다른 나라가 나옵니다. 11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습니다. 자, 에돔 족속에 나오는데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 민족과 먼 친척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 야곱이 형이 있는데 형이 에서인데 그 에서의 후손이 에돔 족속입니다. 그럼 먼 친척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참 희한하게도 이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미워합니다. 나라가 없어 이 광야를 떠돌고 있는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끝까지 미워하며 분노하며 가는 길마다 방해합니다. 그랬단 말입니다. 한 가지 더 보죠. 13절 말씀. 암몬 족속에 대한 얘기입니다. 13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 밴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길르앗 땅을 침략하여 아이 밴 여인 배까지 가르는 잔혹한 그런 행동까지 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성도님들 저를 보십시오. 이방 민족들의 죄에 서너 가지 죄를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공통점이 뭡니까? 잔인함, 냉정함, 차가움, 그런 것들이죠. 지금 이방 민족들의 마음밭이 너무나 딱딱하게 굳어버리고 차가운 상태를 말합니다. 마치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이 심판받기를 원했던 것처럼. 그런 마음밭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서 그 마음밭을 완전히 갈아엎으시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자, 성도님들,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원리는 은혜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심판하시는 것도 은혜를 회복하기 위한 것이지 심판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사탄의 원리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땅의 사람들 미워하고 분노하고 죽이고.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도록 기도합시다. 우리 삶에 사단의 영향이 조금도 끼치지 못하도록 기도합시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세상은 점점 차가워지고 냉정해져도 그래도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은혜의 따스함으로 이 세상의 차가움을 이겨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참 차가워집니다. 죽이고 미워하고 분노하고 갈라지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차가움을 어찌해야 합니까? 우리 믿는 자들만이라도 깨어 기도나 일어나 이 차가움을 하나님의 따스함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차가움과 분열과 갈라짐을 십자가 보혈로 다시 붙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찌해야 합니까? 어찌해야 합니까? 믿는 자들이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는 자들 마음 가운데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죄에 대해서 분연히 일어나게 하시고 나를 돌아보며 깨닫게 해주시고 다시 말씀 앞으로, 다시 은혜 앞으로 나아가 우리가 그 하나님의 따스한 은혜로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 그 백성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의 따스한 위로가 충만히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